안녕, 난 BJ 의학. 오늘 우리는 <laughs> BJ 대학대전을 찍어보려 해.
왜 네가 의학이야?
<laughs> 아, 카메라.
카메라 좀 닦고 찍으면 안 되냐? 뽀개가지고.
아, 카메라. 맞다, 우리 테크니션이지. 오늘 저희 프로필의 맹점은 뭐죠?
맹점?
네, 대표님.
맹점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문제잖아요. <laughs> 240명을 어떻게 찍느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 애들이 다 하지 않을까?
아,
김지현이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책임전가. <laughs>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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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우리 귀여운 관종. 저희가 반티처럼 이렇게 단체 티를 맞췄습니다.
팔 이거 적은 것 봐.
다들 이 와중에서도 각자의 간지를 내기 위한. 자, 이제 저도 <laughs> 준비를 해봅시다. 인사 몇 번 하는 겁니까? 우선 인사해보기. 저희 소울케이브 공식 채널에 올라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옆으로 꽂는다?
<laughs> 인사 박습니다.
옆으로
<laughs> 인사 박습니다.
돌아갈까?
귀여워, 귀여워.
내 자리에만 찍고 얹어있으니까.
<laughs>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여기 관종 아니면 입사가 불가한 곳이어가지고.
나 저기 찍기 전에 필요할 것 같아서 저걸 썼는데.
오늘 BJ들 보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누군지를 몰라서
자, 일입니까?
그냥 여자들은 이뻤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왜?
이왕이면. <laughs>
우리 꽃밭에서 근무하시잖아요.
꽃도 종류가 많잖아요.
아, <laughs> 저희 공식 채널에 브이로그로 올라가도 됩니까?
아, 네, 뭐
그 찰칵찰칵 날씨 담기를 이겨도 되겠습니까?
이길 수 있겠습니까?
<laughs> 자긍심 있으시네요.
방송국과 함께한 프로그램입니다.
아, 고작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서 쪼렙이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럼요. 아, 그럼요. 어디다 댑니까?
아, 그러면 조금 bodycam을 달아주시지 그러셨어요.
BJ 뭐라고요? 의학이?
<laughs> 안녕하세요, BJ 의학쌤입니다.
아.
의학. 의학. 매의 눈으로 관찰하고 계십니다. 뭐가 빠졌을까? 우리는 항상 혹시 몰라 병에 걸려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렇게 많이 챙겨도 뭔가 불편해. 좀 멋있는데 멋있는 뒷모습이다. 작가님 허리에 손 한번 얹어보세요. 한 번만 더. 썸네일, 썸네일. 멋있어, 멋있어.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lp.
여기 say hi.
뭐 먹고 있네.
와. 와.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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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짬날 때마다 이렇게 장비를 포닥포닥 하고 계시죠? 저희 홍민규 PD님이십니다. 이제 아프리카TV 메인 PD님이시죠.
이제 안정이 됐나?
아유, 진짜.
안타까워.
<laughs> 귀여워. 인터콤도 차고 있으니까 왠지 그럴듯해 보이지 않아요? 오늘 요렇게 이제 유인절미님과 김기돈 실장님 한 팀, 요 두 분이 한 팀. 좀 케미가 잘 맞아. 저랑 작가님이랑 이렇게 한 팀.
얼굴 옆에 봤다가 정면 봤다가 오케이. 고개 깜빡. 오케이.
로프 같은 거 보여줘도 괜찮아요. 그렇지, 오케이.
그렇게 눈 찡긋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방금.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소울케이브 촬영 현장입니다. 지금은 잠깐 대기 중이에요.
브이로그를 앉아서 찍는 VJ가 어딨나?
<laughs> 저 지금 혼났어요.
어?
앉아서 찍고 있다고. <laughs> 일단 일어나 볼게요.
찍었어, 찍었어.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저희 인스타 각을 뽑아주시는 걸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조명이 있고, 여기도 조명이 있고, 여기도 조명이 있어요. 촬영자의 시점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는 손을 열심히 흔들고 있죠. 왜 저러는 걸까요? 보시면 알겠지만 스튜디오가 지금 총 3개예요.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이따 다시 올게요. 안녕.
아, 그런 거예요?
오.
자, 다음 팀 B 스튜디오 들어가세요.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여기는 약간 고시 준비하는 남자친구 뒷바라지하는.
겁먹던 고시생.
저러니까 그치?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유튜버, 유튜버. 제일 자연스러워. 대박.
완전 연출 조연출 같아.
대박이다.
표정 봐.
하나, 둘, 셋.
솔케.
소울케이브 스튜디오. 아, 진짜 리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2시간 이제 소요가 되는데 리드를 너무 잘해주셔서 1시간 만에 컷을 해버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예.
오, 잘생겼다.
맞습니다.
아, 저
<laughs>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지금은 동영상이요.
오케이.
어호, 빠이.
끝났다.
자, 간다. 우, 위, 위, 위.
너 차례대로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정확하게 다시 워딩 해주세요.
수영이랑 지원이는 올해 6월 달 기준으로 성과급이 나갈 거야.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아까처럼 왜 안 해? 아니, 아까처럼 왜 안 해? 아, 싫어요. 공부파워 해야지. 아, 싫어요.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봅니다. 하나, 둘, 셋.